세상에는 아직 쓰이지 않은 수많은 이야기가 잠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이야기들을 깨울 특별한 비밀을 발견한 한 사람, 최일례 이사장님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책 한 권이 한 사람의 우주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평범하지만 특별한 연필이 들려 있었습니다. 바로 AI라는 이름의 마법 연필이었죠. 이 연필은 누구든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둔 자신만의 이야기를 꺼내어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놀라운 힘을 나만 알고 있을 순 없어. 일레 이사장님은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꿈은 더 커졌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책을 쓰는 작가가 되어 서로의 이야기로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바람을 타고 퍼져나갔습니다. 마음속에 꿈을 품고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그녀에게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신만의 이야기를 쓰고 싶어하는 반짝이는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5년 8월 30일 아름다운 항구도시 인천에 특별한 배가 닻을 올렸습니다. 바로 AI 코라이팅 에디터라는 이름의 꿈의 배였습니다. 모두가 설레는 마음으로 그 시작을 함께했습니다. 이날 최일례 이사장님은 모두의 박수 속에서 이 꿈의 배를 이끌어갈 선장, 이사장으로 임명받았습니다. 그녀의 어깨 위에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의 꿈이 함께 실렸습니다. 여러분, 이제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위대한 작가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첫 번째 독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모두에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날 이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AI라는 마법 연필을 손에 쥐고 저마다의 이야기를 써내려갔습니다. 슬펐던 이야기, 기뻤던 이야기, 사랑했던 이야기가 아름다운 책이 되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AI 책쓰기 운동은 파도처럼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책을 통해 친구가 되고 서로의 삶을 응원하며 세상을 이야기로 가득 채웠습니다. 최일례 이사장님의 작은 꿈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이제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사장님, 당신이 심은 꿈의 씨앗이 온 세상을 아름다운 이야기 숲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의 위대한 여정을 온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